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.
안녕. 이태원은 낮은 되게 조용해요. 그냥 5층까지, 아니, 저기, 10층까지 올라갔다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어요. 5번. 5번은 5층이라고 말한 거 없나? 잠 덜 깼나? 완성마미님 안녕하세요. 마미님 안녕. BJ 니콜84님께서 별풍선 2개로 오늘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버스가 이렇게. <laughs> 난 저기 쓰지마 언니가 지금 쿠폰이 있거든. 그거 쓰려고. 제 입을 많이 움직여야 얼굴 표정이 나온다고 해서 발음을 좀 정확히 할게요. 한스님 안녕하세요. 입을 움직이지 않고 말을 해갖고 얼굴 표정이 더 굳어진 것 같아요. Good morning. 자, 목소리 잘 들려요? 목소리 잘 들려? 마이크를 안 꼽았거든? 이 바람 소리 나고 이동 중에는 오히려 마이크가 안 좋더라고. 괜찮아요? 옛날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말 못했는데. <laughs> 커피는 에스프레소 샷 추가. 근홍 오빠 안녕. 잘 잤어요? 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묵직하게, 여기 앉아야지. 저 소파는 오히려 불편해. 여기 잘생긴 남자 있다? 전화하고 있어. 너무 좋다. 이렇게 또 나와서 여기 있으면은 도심의 하루를 보고 있는 것 같아. 어제 못 봤어요? 안 보길 잘했어요, 니콜님. 어저께 시끄러워가지고, 아우, 정신 없었어. 아침부터 캐러멜 마끼아또 드시면 속 거북하지 않으세요? 안 거북해요. 나 지금 맥주 한 캔 아까 따고 나왔는데. 물 한 잔 먹고, 홍삼 먹고, 그리고 운동하고, 맥주 한 캔 딱 먹고, 그리고 모찌 산책하고, 그리고 여기 왔어요. 닉네임 또 바꿨어?
닉네임 자꾸 바꾸면 내가 누군지 몰라. 이 모르는데 괜히 뭐 모른다고 또 서운해하고. 그냥 한 가지 닉네임 쓰면 안 돼? 이 팬닉들 바꿀 거면은 뭐 하려고 달어. 그냥 자기만의 개성으로 살리지. 부탁 좀 하자 진짜. 아. 이젠 지혜가 누군지도 몰라. 지혜예요. 닉네임 바꿨어요. 지혜가 누구야? 지혜가 한둘이야. 아주 그냥 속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그냥. 셋째 가졌어? 뭘 그렇게 열심히 했대? 어머. 이걸로 할 거야 이제 끝까지? 셋째를 바꿨어? 안 돼. 저기 잘생긴 남자하고 친구가 못생겼어. 괜히 막 저 못생긴 애가 날 말하면 어떡해. 안 돼. 꼭 보면은 저런 데 보면은 잘생긴 애들 옆에 못생긴 애가 꼭 나 좋아한다? 아, 내가 한두 번 겪니? 뭐야? 누가 왔어? 지겨워. 어머, 한스님, 오징어게 감사합니다, 오징어게. Thank you. 와, 아침에 보니까 아주 그냥 조명빨 안 받는 것 봐. 그니까. 지겨워. 귀찮단 말이야. 왜 미팅 가면 나 맨날 폭탄 걸렸어. 옛날부터. 꼭 내가 좋아하는 애는 나 안 좋아하더라. 내가 옛날에 종로 번개 몇 번 나갔었거든.
Touch me too, 입술은 kiss me too. 오늘 밤은 여기까지
Thank you. 좋았어. 자, 춥다. 가야지. 머리 푸니까 이뻐요. 고마워. 음악 다 들었어, 한 곡. 자, 아침에 모닝커피 진짜 맛있다. 알겠어요. 노래 좋지? 요즘이 2년 전에 나온 거야. 2년 됐네, 벌써. 아무래도 이번에 병원 가면 수면제 좀 받아와야 할 것 같아요. 병원 못 가게. 어머, 기능 오빠 어떡해. 왜, 어디 아파요?
뭔 일 있어? 그 약에 의존하면 안 되는, 안 좋은데. 어머, 깜짝이야. 놀라라. 나이 드셔도 이런 상큼한 노래 부르는구나. 이거 2016년도에 나온 건데. 네, 파랑님 감사합니다. 파랑님, 밤에 또 봐요. 네, 운동 열심히 하시고요. KSL님이 이렇게 후원 주셨는데 그냥 있을 수 없잖아? 아니, 싸울까봐 한 소리야. 감사합니다. 앞에 마침 뜰이 있네, 여기. 어? 감사해요. 어머, 끝났어요. <laughs> 자, 끝났어. 여기까지. 너무 많이 보시면 안 돼. 그리기 안녕. 찐애 언니 언제 왔어요? 무거워. 이게 혼자 하려니까 힘들다. 블루투스에 전화기 들고 있어야 되니까 힘들어. 힘들어. 진짜? 여기? 여기도 카페야. 카페 이쁘죠? 여기는 계속 있는데 여기는 또 생겼네, 카페가. 간판 가게랑 인테리어 업자들은 이 동네에서 녹아나, 진짜. 어? 장사 잘 될 거야. 어? 월 200이냐고?
저 정도 가게면은 월 한 600 정도 받을걸요? 580, 600? 되게 비싸, 여기. 자기 거 아니면, 자기 건물 아니면은 되게 비싸. 500은 할 거야, 싸도. 내가 장사했던 그 더 안 좋은 가격도 120이었어, 월세가.